그래서 이 근육들의 보톡스로 마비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입술 움직임이 좀 부자연스러워져서 표정도 좀 어색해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세대막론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뷰티 안티에이징 의학 정보를 제공하는 모두의 의사 닥터용 이용훈.
닥터석 김명석입니다.
우리 연신내에 있는 원장 병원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받는 시술은 뭔가요?
아무래도 보톡스인 것 같아요. 보통 미용 시술 첫 경험을 이 보톡스를 통해서 많이 하시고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실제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보톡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병원도 이제 마찬가지인데요. 사실 이 보톡스라는 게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병원에서 사실 대중적인 시술이고 가장 많이 하는 시술일 거예요. 그런 이유가 사실 비교적 간단한 시술인데 어떤 형태적인 개선과 주름 개선을 할 수가 있어서 많은 분들에게 인기 있는 시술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간단한 시술로 알려진 이 보톡스 시술이 몇몇 부위의 경우 시술을 잘못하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겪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보톡스 장인 닥터석 김명석 원장님과 함께 보톡스를 맞으면 안 되는 부위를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톡스가 어떤 원리로 형태 개선과 주름 개선을 하는지부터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톡스는 이제 보툴리늄이라는 세균이 생성하는 이제 독소에서 유래하는 물질입니다. 주사를 하게 되면 우리 몸에 이제 신경 있죠. 신경 그 말단 부분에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방출되는데 그것을 이제 차단해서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과도하게 발달된 근육을 좀 작아지게 만드는, 그리고 주름진 피부를 펴주는 원리를 가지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뭉쳐진 근육에 보톡스를 주사해서 펴지면서 이 주름이 이완되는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원리로 과도하게 발달된 이제 턱 근육이나 종아리나 승모근 이런 근육들을 이제 감소시켜주고, 얼굴에서는 이마나 눈가나 미간 주름 등 얼굴의 주름을 개선시켜주는 시술이 바로 이 보톡스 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톡스를 시술을 하면 안 되는 부위가 분명히 있죠.
보톡스는 이제 근육을 감소하고 주름 개선에 좋다고 하지만 여기저기 하고 싶은 거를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먼저 보톡스 시술하면 안 되는 이제 첫 번째 부위, 미간 근육의 상단입니다.
근데 우리가 미간 보톡스라고 해서 저도 시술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미간 근육 상단에 시술하면 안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건가요, 그게?
미간 근육은 이제 눈썹 주름근과 눈살근, 그 다음에 이마 근육에 시술해서 이 근육을 좀 이제 완화해서 못 쓰게 함으로써 미간 주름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시술인데요. 미간 근육 상단에 맞게 되면 눈을 뜰 때 이마 근육을 통해서 쓰기 때문에 너무 강하게 근육에 작용하게 되면 눈 뜨는 게 좀 무겁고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톡스는 시간이 지나면 다 이제 해결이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개선이 되겠지만 굳이 이런 불편함을 감수할 필요는 없겠죠.
시술 시 피해야 할 부위 첫 번째로 미간주름을 말씀을 주셨고, 다음으로 피해야 할 부위는 어디인가요?
그 다음은 바로 눈 밑 주름입니다.
원장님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고 눈가 보톡스를 많이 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받으시는 이 눈가 보톡스는 눈 안쪽에 이제 세로 주름과 이제 바깥쪽에 가로 사선 주름을 개선하는 시술이죠. 눈 밑 주름 자체를 이제 개선하는 시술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이제 눈가 주름은 눈 둘레근의 이제 수축 때문에 발생하게 되는데, 눈 안쪽 세로 방향의 주름 및 눈 바깥쪽 가로 사선 주름은 보톡스로 분명 눈 둘레근을 이완시켜서 이제 개선이 가능하긴 하거든요. 하지만 피부 노화로 인한 잔주름으로 눈 밑 생기는 이런 주름은 보톡스로는 개선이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보톡스를 조금 더 희석시켜서 이제 스킨 보톡스 형태로 해서 피부 진피층에 놓으면 피부가 팽팽해지는 효과로 이제 볼 수 있어서 깊은 곳보다는 여기 얕은 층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는 어느 부위인가요?
세 번째는 이제 광대 부위예요. 광대 부위는 우리 중안면이라 그러죠. 윗입술을 위로 잡아들리는 근육들이 있어요. 이 근육들이 웃는 인상을 만들어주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들의 보톡스로 마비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입술 움직임이 좀 부자연스러워져서 표정도 좀 어색해지게 됩니다. 팔자주름 보톡스도 이제 시술을 잘 받으셔야 되는데요. 팔자주름도 마찬가지로 스킨 보톡스 형태로 진피층에 놓게 되면 효과가 괜찮습니다.
자, 보톡스 시술을 하면 안 되는 부위, 마지막 부위를 또 설명을 해주세요.
마지막 부위는 이제 턱 윗근육이에요. 턱 위쪽 근육에 맞게 되면 이제 해골형이나 땅콩형 얼굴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얼굴이 더 길어 보이고 볼패이는 현상 이런 거를 겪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보톡스 시술할 때는 아래 근육의 위주로 이제 보톡스를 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광대 및 위턱 근육은 일반적으로는 피해서 시술을 이제 하라고 하지만 또 일부 분들은 근육이 많이 발달하신 분들은 또 경우에 따라 맞는 게 더 예쁜 라인을 가질 수 있어요.
원장님 말씀해주신 부위가 사실 절대적으로 하면 안 되는 부위는 아니고 시술을 할 때 주의해서 적당한 효과를 기대하는 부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은 이 주름 개선 및 형태 개선의 만능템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보톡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비교적 간편한 시술이라고 하여서 아무 데서나 시술 받지 마시고 반드시 근육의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숙련된 의료진에게 시술 받으시길 권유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